오래 살기 때문에 건강이 가장 삶에서 중요합니다. 오늘도 건강지킴이 기운팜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운팜 채널의 건강정보는 각종 언론기사, 전문 연구 자료와 관련 논문 등을 분석해 작성됩니다. 사람의 나이, 질병의 유무, 체질과 건강 상태는 모두가 다르고 개인의 현재 상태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유의하여 보아주세요. 한국인은 밥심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쌀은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음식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쌀밥은 피하라는 말이 있는데, 흰쌀에는 아주 풍부한 영양소가 들어있지만 도정 과정을 거치게 되면 영양소가 들어있는 겨와 눈이 떨어져 나가게 되어 영양소 함량이 적어지게 됩니다. 쌀에는 고품질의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식이섬유, 미네랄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지만 다른 곡물보다 혈당지수가 높아 당뇨에 취약하거나 높은 열량으로 인해 체중이 증가하는 등 여러가지 단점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이것을 넣어 밥을 지으면 쌀의 장점은 높이면서 단점은 줄여보다 건강에 좋은 밥을 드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밥을 지을 때 비싼 돈 들이지 않고 노화 예방과 암 예방까지 쌀을 보약으로 만들어주는 음식과 섭취 방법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늘입니다. 백 가지 이로움을 준다 하여 이래백리라고 불리는 마늘. 마늘은 그냥 먹어도 좋지만 밥을 지을 때 같이 넣어 만들면 그 효과가 엄청나다고 하는데, 마늘의 강력한 항암 효과를 지닌 에스-알릴시스테인 성분은 발암물질을 제거해 암 예방에 효과적이며 최근에는 혈중지질 농도와 고혈압을 낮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에스알릴시스테인은 생마늘보다 마늘을 익혔을 때 더욱 많이 생성된다는 것인데, 국립농업과학원 연구팀에서 마늘의 조리법에 따라 에스알릴시스테인 함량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실험을 했는데, 그 결과 끓는 물에 십오 분에서 육십 분간 삶은 마늘이 생마늘보다 에스알릴시스테인 함량이 최대 네 배 가까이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늘은 그냥 생으로 먹는 것도 좋지만 이처럼 끓는 물에 익혀도 마늘의 숨겨진 효능이 크게 증가하니 밥을 지을 때 꼭 함께 넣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음식은 소주입니다. 밥에 소주를 넣는다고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술을 건강에 해로운 식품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만 요리를 할 때는 도움이 되기도 하는데, 특히 현미밥을 지을 때 소주를 넣으면 항산화 영양소가 늘어나고 식감이 부드러워지는 효과가 있는데, 농촌진흥청 국립식량과학원 연구팀의 연구에 따르면 쌀 백 그램 기준으로 현미를 삼십 퍼센트 비율로 첨가한 뒤 한 그룹은 순수한 물 백이십 밀리리터를 다른 한 그룹은 물 백 밀리리터 소주 두 잔을 넣어 밥을 한 결과 알코올을 넣은 현미밥에 총 폴리페놀 함량이 순수한 물로 지은 밥보다 십칠 퍼센트 많이 나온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함량이 높아진 폴리페놀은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하여 노화를 예방하고 우리 몸의 세포가 변이하는 것을 방지해 암을 예방하는 데도 큰 효과를 나타내는 등 다양한 효능을 줍니다. 또한 현미밥에 알코올을 섞으면 순수한 물보다 끓는 점이 낮아져서 더 빨리 끓기 시작하기 때문에 딱딱한 현미밥의 식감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결과적으로 알코올을 넣어 밥을 지으면 현미가 더 오래 끓어 식감이 부드러워지게 되면서 영양분은 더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밥에 소주를 넣으면 소주향이 나면서 먹고 취하는 것 아닌가 걱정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 밥을 지을 때 넣은 알코올은 끓는 과정에서 모두 날아가 밥맛에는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현미밥 기준으로 일 인분 지을 때 소주를 한 잔 정도 넣고 조리하면 맛 좋고 부드러운 현미밥을 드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녹차입니다. 한국식품영양과학지 발표된 논문에 의하면 밥을 지을 때 백미 이백 그램 기준으로 녹차 분말 삼 그램을 넣고 밥을 지었더니 녹차의 항산화 기능을 지니고 있는 폴리페놀 성분과 플라보노이드 등의 성분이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폴리페놀 함량이 무려 사십 배가량 증가하였는데, 폴리페놀은 우리 몸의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암세포의 발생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으며 콜레스테롤이 소화관으로 흡수되는 것을 막아 혈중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낮게 해주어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분당 서울대병원 연구팀의 연구에 의하면 매일 녹차 네 잔을 꾸준히 마시면 대장암의 씨앗이 되는 용종 발병률이 사십사 퍼센트가량 줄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으며, 녹차 추출물 성분인 카테킨이 종양 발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녹차의 카테킨 성분이 식후에 혈당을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 당뇨 개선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녹차를 넣은 녹차밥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녹차밥은 쌀 일 인분당 녹차 분말 일 티스푼 정도를 넣어 만들어도 좋고 녹차 티백으로 우려낸 물을 이용해 밥을 지어도 아주 좋습니다. 네 번째는 강황입니다. 강황의 노란색 색소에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학계에서 주목하는 커큐민의 다양한 약리학적 효과는 매우 강력한 항염 그리고 항산화 작용인데, 커큐민은 나이가 들면서 발생하기 쉬운 다양한 만성질환의 원인인 염증의 발현을 막고 녹내장부터 알츠하이머까지 눈과 뇌의 수많은 질환의 원인이 되는 신경퇴화 증상을 발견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특히 종양이 발생하고 전이되는 것을 억제하는 동시에 세포 사멸을 유도하여 암을 예방하는 데 탁월하다고 하는데, 하지만 강황의 커큐민은 실제로 우리가 먹었을 때 몸에 흡수되는 양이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치명적인 단점이 존재합니다. 이때 이러한 단점을 보완해주는 음식이 바로 후추입니다. 연구 결과에 의하면 강황의 커큐민과 후추의 피페린 성분을 함께 사용할 경우 흡수율이 무려 이십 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후추는 악성 종양세포를 억제하고 신진대사를 향상시켜 우리 몸의 나쁜 노폐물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강황과 함께 섭취하면 더욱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강황밥 쌀 일 컵당 강황을 일 티스푼 정도 넣고 약간의 후추를 첨가해서 만들면 고소하고 맛 좋은 강황밥 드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아보카도 오일입니다. 숲속의 버터라고도 불리는 아보카도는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십 대 슈퍼푸드로 세계에서 가장 영양이 풍부한 과일로 기네스북에 등재되기도 했는데, 우리가 아보카도에 주목해야 할 성분은 바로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아보카도 백 그램당 지방 함량은 이십오 점 육 그램인데 이 중 지방의 팔십사 퍼센트가 불포화 지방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착한 지방이라고 불리는 불포화 지방산은 체내에 합성되지 않아 식품으로 섭취해야 하는데 주로 우리 몸의 세포막을 형성하며 혈관 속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아보카도 오일은 과육과 껍질을 저온 압착해서 추출하기 때문에 같은 양을 먹더라도 아보카도를 그냥 섭취하는 것보다 오일로 섭취했을 때 무려 일곱 배 더 많은 불포화 지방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보카도 오일은 발연점이 높아 어떠한 가열 요리에도 잘 어울리는 식품이기 때문에 샐러드 드레싱은 물론 튀김 요리에도 적합한 오일입니다. 이러한 아보카도 오일을 밥을 지을 때 넣어 드셔도 아주 좋은데요. 밥을 지을 때 사 인분 기준 오일 한 스푼을 넣어서 만들면 고소하고 담백한 밥을 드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비트입니다. 비트의 붉은색을 내는 색소에는 안토시아닌 성분과 베타시아닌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트의 안토시아닌 성분은 노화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피부 노화를 예방하고 심혈관 질환과 고혈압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비트의 베타시아닌 성분은 토마토보다 무려 여덟 배 많이 함유하고 있으면서 체내에 발생하는 종양을 억제하고 발암성 물질인 아질산염을 억제하는 강력한 항암 작용을 하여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비트는 하루 약 한 개 정도 먹는 것이 적당하며 생비트의 알칼로이드라는 미량의 독성이 있어서 면역력이 약하거나 소화력이 약한 분들은 섭취 시 주의해야 하는데 비트밥처럼 비트를 익혀 먹으면 독성이 사라지고 조직이 부드러워져 안전하게 드실 수 있으며 흡수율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트에 많은 양의 칼륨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이 섭취하게 되면 칼륨 과잉증 유발할 수 있으니 이러한 분들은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비트밥을 만들 때는 삼 인분 기준 주먹 크기 정도의 비트를 작은 깍두기 크기로 썰거나 얇게 썰어 같이 밥을 지으면 맛도 좋고 건강에 좋은 비트밥이 완성됩니다. 일곱 번째는 흰강낭콩입니다. 최근 흰강낭콩이 다이어트 음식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 그 이유는 같은 양을 먹어도 흰강낭콩을 함께 섭취하면 살을 덜 찌게 만드는 효과 때문입니다. 흰 강낭콩은 이탈리아에서 미녀의 콩이라 불리며 최근 미국과 유럽 등 선진국에서 각광받고 있는 식품으로서 단백질이 우유의 일곱 배, 식이섬유는 바나나의 열두 배, 칼슘은 새우의 삼십 배나 함유되어 있는 고영양 식품입니다. 우리가 탄수화물을 먹으면 입에서 침이 나오는데 침 성분 중 하나인 아밀라아제가 탄수화물과 섞여 분해하고 소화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흰 강낭콩을 함께 섭취하면 흰 강낭콩의 파세올라민 성분이 아밀라아제의 역할을 막아 탄수화물이 분해되고 흡수되지 않도록 차단하여 장으로 그대로 배출시켜줍니다. 때문에 같은 양을 먹어도 흰 강낭콩과 함께 먹으면 살이 덜 찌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탄수화물 자체의 흡수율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고 인슐린 분비가 감소하여 당뇨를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흰 강낭콩의 하루 적정 섭취량은 삼십 지에 순할 정도입니다. 밥에 넣을 흰 강낭콩은 딱딱하기 때문에 다섯 시간 이상 불린 후 밥을 지으면 고소하고 부드러운 흰 강낭콩밥을 드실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식힌 밥입니다. 찬밥 신세라는 말은 이제는 옛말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냉장고에 보관했던 밥이 오히려 건강에 더 좋기 때문입니다. 밥은 수분을 제외하면 구십 퍼센트 정도가 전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전분은 빠르게 소화되어 포도당으로 흡수되면서 혈당이 높아지고 비만과 당뇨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냉장고에 밥을 보관하면 저항성 전분이란 것이 생기는데 저항성 전분은 소화효소에 의해 포도당으로 분해되지 않아 소장에서 흡수되지 않고 대장에서 박테리아에 의해 발효되기 때문에 장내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소장에서 발효되거나 대사되기 전에 배설되기 때문에 에너지로 대사되는 양이 적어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 실제로 일반 밥은 일 그램당 사 칼로리이지만 저항성 전분은 일 그램당 이 칼로리로 보다 적은 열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체중 관리와 함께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렇다면 밥을 냉장실과 냉동실 중 어디에 보관하는 것이 좋을까요? 저항성 전분은 일에서 사 도에 가장 활성화되는데 냉장고에 여섯 시간 이상 보관한 밥은 갓 지은 밥보다 저항성 전분이 세 배 정도 많다고 합니다. 그러나 밥을 냉동할 경우 전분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 저항성 전분의 효과를 보긴 어렵다고 하는데, 따라서 밥을 지은 후 김을 한번 빼고 바로 냉장실에 넣은 후 최소 시간 이상 냉장 보관한 뒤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으면 보다 건강한 밥을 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밥에 넣어 드시면 더욱 훌륭한 보약으로 만들어주는 재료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알려드린 재료들을 한 스푼 한 잔만 넣어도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건강한 식사법으로 관리 잘하셔서 맛있는 음식 건강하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 내일도 건강, 건강이 최고입니다. 긴 내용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기운팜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